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
안녕하세요. 조니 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정 보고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ppraisal Report. 네, 그래서 감정 보고서에는 이렇게 간단한 보고 양식을 fill in 한다고 그러죠. 그거를 기입해 나가는 그런 어떤 간단한 summary 형태의 요약 형태의 short form이 있고요. 또 narrative report, 어떤 설명식 혹은 구술식 그러한 보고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술식 이 narrative report는 이렇게 논문처럼 그런 식으로 형식을 갖춰서 introduction, site and improvement, 이게 그러니까 소 제목들이 되겠습니다. Property description, supporting data, final value estimate 이런 식으로 어떤 보다 더 이제 논문식으로 네, 그렇게 제출되는 그러한 상세한 그러한 감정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상세하기 때문에 그 감정 비용도 많이 들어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독 주택이라든지 콘도라든지 이런 그 one unit 주택의 감정은 이렇게 narrative report까지는 필요 없고 네, 일반적으로 이런 short form으로 네, 충분히 감정이 가능합니다. 이게 short form이 됐던 이 narrative report가 됐던 리포트에는 대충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거 그 감정의 절차에서도 보시다시피 definition의 내용이 있을 거고 자료를 수집했기 때문에 그 자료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있을 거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어떤 감정 기법에 의해서 가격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감정사 appraiser에 대한 information 이렇게 구성되어 있을 건데요. 이 교과서에 나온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description of property, 그 건물 자체의 어떤 주소라든지 네, 그 건축 연도 여러 가지 그런 property 자체에 대한 설명, Purpose and scope, 그 감정의 목적, 이 definition 할 때 다 했었죠. 그 감정이 어떤 목적으로 하는 건지, 또 그 감정의 범위, 그다음에 description of neighborhood. 네, 이거 gather 데이터 할 때 general에 neighborhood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동네의 여러 가지 설명. 그다음에 이 date, 그 감정일, 네, 감정 보고서 제출일은 또 다르고요. 요 데이트는 이제 감정을 언제 실시를 했는지 그 감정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ffective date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다른 factual data, 여러 가지 그 사실에 근거한 여러 가지 그러한 데이터들, 자료들, 혹은 뭐 때에 따라서는 지도, 그리고 사진들 이런 거가 첨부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감정 가격이 나옵니다. 그리고 감정사의 이름, 뭐 주소, 또 면허의 어떤 종류, 그 면허 관련 사항, 또 서명 이런 것들로 감정 보고서가 구성되어 있겠습니다. 감정 보고서의 비용은 간단한 것들은 일반적으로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무료로 그렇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보통 그 listing을 받기 위해서 CMA 리포트를 작성해서 제출한다고 했죠. Comparative Market Analysis. 네, 그 CMA 리포트를 네, 잘 작성해서 그 seller에게 잘 프레젠테이션 하는 에이전트는 그 listing을 받을 확률이 예, 높아지게 되겠죠. 다음에 어떤 그 좀 큰 부동산이라든지 쇼핑센터라든지 네, 또 넓은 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문 감정사의 어떤 그런 도움을 의뢰를 해서 전문 감정사의 감정을 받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보통 수백 달러에서, 100불이 아니고 수백 달러라는 의미로 썼습니다. 수백 달러에서 수천 달러, 뭐 그 이상도 되려면 될 수 있겠죠. 네. 그런 비용이 필요하고요. 특히나 이 법원에 어떤 소송이 있어서 혹은 여러 가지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 그 서류로서의 감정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일반적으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다음에 이거 감정 보고서의 이 사본은 주로 lender가 실시했을 때는 lender가 이제 융자를 해줘야 되는 측이기 때문에 이 감정 보고서에 제일 관심이 많고 이 감정 보고서를 이 발주하는 그러한 주체가 되겠죠, 주로. 그래서 lender는 반드시 그 potential buyer에게, 그 융자 신청자에게 이 사본을 요청하면 그리고 어떤 수수료를 그 사본비를 그 발급비를 납부를 하면 그 감정 보고서 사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통지를 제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서 감정 보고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